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풀 양쌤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요리 작가 델마 톰슨 씨의 작품 빛나는 성벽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델마 톰슨은 세계 제이 차 대전, 예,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부터 시작되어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이일에 끝난, 예, 이 차 세계대전이 육 년간 지속이 되었더군요. 예, 그래서 이때 육군인 남편을 따라 캘리포니아에 있는 모제이브 사막, 사막에 발령이 났어요. 자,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오두막집에 혼자 남게 된, 예, 델마 톰슨이 주위를 둘러보게 되었어요. 사십육 도에서 오십 도에 이르는 살인적인 더위. 여러분 진짜 살인적인 더위죠. 어, 뭐 그때 에어컨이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모래바람, 사막에 모래바람이 쉴 새 없이 불어왔어요. 그리고 이웃이라고는 인디안과 멕시코인이었어요. 영어도 안 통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델마 톰슨은 우울증이 오고, 예, 너무나 고통스럽고, 예, 도저히 여기는 살 수 없다고 생각되어서 이제 친정에, 예, 아버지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아버지, 저는 여기에 더 이상 살 수가 없답니다. 여기는 감옥과 같답니다. 하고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편지가 답장이 얼마 후에 왔는데 이 델마 톰슨은 어이구 너무너무 고생하구나, 어서 막 그냥 오너라 할 줄 알았는데 편지에 딱 두 줄이 있었어요. 감방에 두 죄수가 있었다. 한 명은 그 창문을 통해서 하늘의 별을 바라보고, 한 명은 감방에 있는 바닥에 있는 벌레들을 헤아리면서 세우면서, 세면서 불평과 원망을 하고 있었다. 딱 두 줄이었어요. 그래서 참 섭섭했지요. 아빠가 암만 그렇지만 내가 이렇게 고통스럽고 힘든데, 어? 왜 이런 말밖에 말씀밖에 못하실까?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오랜 시간에 걸쳐서, 어, 이 델마 톰슨이 생각을 해보았어요. 아, 아버지의 깊으신 깊은 뜻을 알게 되었어요. 자, 그 다음부터 델마 톰슨은 마음을 바꿨어요. 예, 마음을. 그래서 이제 먼저 인디언들에게, 원주민들에게 접근을 했어요. 그러니까 원주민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백인 여성이 자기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하니까. 그래서 자기들이 애지중지하는 도자기, 편물, 선물들을 막 주는 거예요. 좋아가지고. 그래서 델마 톰슨이, 예, 거기서 있을 동안에, 어, 거기서만, 모제이브 사막에서만 나는 선인장이라 또 이 식물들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늘의 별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출판, 예, 기념회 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환경이 변한 게 절대 아닙니다. 원주민 살인적인 더위, 모래사막 그대로 있었어요. 그럼 무엇이 나를 변화시켰을까요? 예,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거기서 어, 이 어려운 이 고통스러운 환경 속에서도 무언가 내가 찾아낼 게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자기가 접근을 하니까 많은 것을 숨겨진 것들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책을 한 번씩 생각해요. 그래서 이분이 결국은 여러 작가까지 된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다 편하게 살고 싶어요. 뭐 고민, 걱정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러나 우리 삶에는 이러한 숙제가 연일 다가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면 여전히 그 환경 속에서 허덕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델마 톰슨처럼 우리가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그것도 어려운 가운데서도 내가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을 찾고, 예, 이렇게 할 때에 우리가 여전히 환경은 어렵지만 예, 그 환경을 잘 이끌어 나가는, 내가 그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예, 강인한 예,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행복 호르몬을 아시나요? 예, 이 행복 호르몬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세로토닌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이 호르몬이 분비가 잘 되면요, 잠도 잘 오고 마음이 두근두근하지 않고 차분해지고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로토닌 호르몬은 예, 충분한 수면, 그 다음에 즐겁게 막 웃을 때, 햇빛을 받으면서 걸을 때, 아름다운 경치나 좋은 음악을 보고 감탄할 때, 그래서 여러분 길 가시다가도 어, 새들이 지저귀거나 예쁜 꽃을 보시면 꼭 반응을 보이십시오. 어, 고마워. 이렇게 예쁜 소리를 들려주다니 새들아 고마워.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지나가다 예쁜 꽃을 보시며 어, 정말 예쁘다. 고마워. 나에게 아름다움을 선물하구나. 예, 반응을 보이십시오. 이럴 때에 우리 뇌에서 이 행복 호르몬이 확 나옵니다. 여러분, 갈수록 이 사회가 각박해지고 정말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정신 건강이 예, 잘 유지되어야 이 어려운 예, 이 시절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델리 톰슨처럼 우리가 환경은 변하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어서 그 환경 가운데서도 예, 이겨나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화이팅!